컴퓨터활용능력1급 필기 핵심 요약 B048 페이지 설정. 페이지 설정. 인쇄할 문서의 페이지, 여백, 머리글, 바닥글, 시트에 관한 여러 사항을 설정한다. 페이지 레이아웃, 페이지 설정 그룹, 대화상자 호출 클릭, 파일, 인쇄, 인쇄 미리 보기의 페이지 설정을 클릭. 페이지, 용지 방향, 축소 확대 배율, 용지 크기, 인쇄 품질, 시작 페이지 번호 등을 설정함. 인쇄 시 열이 한 페이지를 벗어날 경우 한 페이지에 출력하기 위해서는 자동 맞춤의 용지 너비를 1로 하고 용지 높이를 1로 한다. 인쇄 배율은 워크시트 표준 크기의 10%에서 400%까지 가능하다. 여백, 인쇄 용지의 상하좌우 여백 및 머리글 바닥글의 여백을 조정함. 머리글, 바닥글, 문서 제목, 페이지 번호, 사용자 이름, 작성 날짜 등 워크시트의 페이지마다 고정적으로 표시되는 머리글이나 바닥글을 설정함. 도구 모음을 이용하지 않고 머리글 바닥글을 삽입하려면 표시할 내용을 대괄호로 묶어주고 바로 앞에를 붙여 입력하면 됨. 워크시트에 출력되는 날짜는 출력일이다. 페이지 번호 설정. 첫 페이지에만 페이지 번호가 표시되거나 표시되지 않도록 설정할 수 있다. 페이지 번호의 표시 위치를 왼쪽, 가운데, 오른쪽 중 선택할 수 있다. 페이지 번호의 형식을 N페이지와 NM페이지 중 선택할 수 있다. 페이지 번호 대화 상자를 열 때마다 페이지 번호 표시를 위한 수식이 입력된 텍스트 상자가 자동으로 삽입된다. 시트, 인쇄 영역, 인쇄 제목, 음금선, 메모, 행열 머리글, 간단하게 인쇄, 페이지 순서, 셀 오류 표시 여부, 흑백으로 등을 설정할 수 있다. 반복할 행과 열 특정 영역을 제목으로 설정해 매 페이지마다 반복 인쇄할 때 사용하며 연속 구간에 여러 행을 선택할 수 있다. 셀 오류 표시 표시된 대로 외에 공백, 줄표, 샵 NA 중 선택하여 표시할 수 있다. 간단하게 인쇄, 워크시트에 입력된 차트, 도형, 그림, 워드아트, 클립아트, 계산 등 모든 그래픽 요소를 제외하고 텍스트만 빠르게 출력하려고 할 때 사용. 음금선, 워크시트의 셀 구분선을 그대로 인쇄하고자 할 경우 체크한다.
메모. 워크시트에 추가된 메모를 시트 끝 뒤나 시트에 표시된 대로 출력할 수 있다. 메모의 인쇄 방법을 시트 끝으로 선택하면 인쇄 내용이 끝나는 마지막 다음 페이지에 모아 인쇄된다. 행열머리, 행열 머리글을 출력할 수 있다. 행열 머리글 선택하면 워크시트의 행 머리글과 열 머리글을 포함하여 인쇄한다. 키워드 문제. 다음 중 엑셀의 인쇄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차트만 제외하고 인쇄하기 위해서는 차트 영역 서식 대화 상자에서 개체 인쇄의 체크를 해제한다. 2. 시트에 표시된 오류값을 제외하고 인쇄하기 위해서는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셀 오류 표시를 공백으로 선택한다. 3. 인쇄 내용을 페이지의 가운데에 맞춰 인쇄하려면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문서에 맞게 배율 조정을 체크한다. 4. 인쇄되는 모든 페이지의 특정 행을 반복하려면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인쇄 제목에 반복할 행에 열 레이블이 포함된 행에 참조를 입력한다. 다음 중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의 시트 탭에서 설정할 수 없는 것은 1. 워크시트에 셀 구분선이 인쇄되도록 설정할 수 있다. 2. 컬러로 설정된 셀 채우기 색상이나 무늬를 무시하고 흑백으로 인쇄되도록 설정할 수 있다. 3. 워크시트에 삽입되어 있는 차트, 도형, 그림 등의 모든 그래픽 요소를 제외하고 텍스트만 빠르게 인쇄되도록 설정할 수 있다. 4. 인쇄할 페이지의 상단이나 하단에 동일한 내용을 인쇄하기 위한 머리글 바닥글을 설정할 수 있다. 다음 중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의 시트 탭 옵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메모는 메모를 인쇄에 포함하지 않는 없음 외에 시트 끝, 시트에 표시된 대로 중 선택하여 인쇄 위치를 지정할 수 있다. 2. 행열 머리글을 선택하면 워크시트의 행 머리글과 열 머리글을 포함하여 인쇄한다. 3. 반복할 행은 매 페이지 상단의 제목으로 인쇄될 영역을 지정하는 것으로 비연속 구간에 여러 행을 선택할 수 있다. 4. 셀 오류 표시는 표시된 대로 외에 공백, 줄표, 샵 NA 중 선택하여 표시할 수 있다.
다음 중 인쇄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기본적으로 워크시트의 눈금선은 인쇄되지 않으나 인쇄되도록 설정할 수 있다. 2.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의 시트 탭에서 간단하게 인쇄를 선택하면 셀에 테두리를 포함하여 인쇄할 수 있다. 3. 인쇄 미리 보기 및 인쇄 화면을 표시하는 단축키는 Ctrl 플러스 F가 이다. 4. 인쇄 미리 보기 및 인쇄에서 여백 표시를 선택한 경우 마우스로 여백을 변경할 수 있다. 다음 중 인쇄 미리 보기 및 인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인쇄 미리 보기를 끝내고 통합 문서로 돌아가려면 뒤로 버튼을 클릭한다. 2. 인쇄 및 미리 보기 할 대상을 선택 영역, 활성 시트, 전체 통합 문서 중 선택할 수 있다. 3. 페이지 여백 표시는 가능하나 페이지 여백의 변경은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만 설정할 수 있다. 4. 용지 방향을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으로 바꿔가며 미리 보기할 수 있다. 다음 중 머리글 바닥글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머리글이나 바닥글에 텍스트에 ampersand 문자 한 개를 포함시키려면 ampersand 문자를 두 번 입력한다. 2. 여러 워크시트에 동일한 머리글 바닥글을 한 번에 추가하려면 여러 워크시트를 선택하여 그룹화한 후 설정한다. 3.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상태에서는 워크시트의 머리글과 바닥글 영역이 함께 표시되어 간단히 머리글 바닥글을 추가할 수 있다. 4. 차트 시트인 경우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 머리글 바닥글 탭에서 머리글 바닥글을 추가할 수 있다. 다음 중 바닥글 영역에 페이지 번호를 인쇄하도록 설정된 여러 개의 시트를 출력하면서 전체 출력물의 페이지 번호가 일련 번호로 이어지게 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인쇄 미리 보기 및 인쇄의 설정을 전체 통합 문서 인쇄로 선택하여 인쇄한다. 2. 전체 시트를 그룹으로 설정한 후 인쇄한다. 3. 각 시트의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일련 번호로 출력을 선택한 후 인쇄한다. 4. 각 시트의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시작 페이지 번호를 일련 번호에 맞게 설정한 후 인쇄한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